안녕하세요. 마녀공방입니다. 어, 브이넥으로 해서 생각보다 조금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패턴은 우리가 할 때 요렇게 원래 반쪽을 요렇게 그리잖아요. 반쪽을 요렇게 그려서 여기를 일 점 오 요렇게 나가서 요 전체가 이 점 오 요렇게 패턴을 그립니다. 그래서 요걸 펴보면 요렇게 대칭으로 그리면 요렇게 하는데 요 부분을 나중에 패턴을 이제 잘라내야 됩니다. 그래서 요게 요만큼이 되는 거고요. 여기가 요렇게 해서 요만큼이 돼서 요걸 따로 이렇게 잘라내셔야 돼요. 요 부분을. 근데 여기 지금 반대쪽에 있는 걸 하는데 요 부분은 서로 겹치는 부분이면서 요렇게 서로 겹쳐서 옷을 만들면 하나는 요게 요렇게 오고요. 하나는 요렇게 와서 여기 직선 부분이 겹쳐져서 여기가 단추가 달릴 거예요. 그 여기는 요렇게 요, 요 부분이 이제 자르면, 천을 자르면 요렇게 됩니다. 그래서 요 부분은 요렇게 생겨서 여기는 벌어지고 요 부분은 겹쳐지는 거고 뒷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뒷목도 나중에 하면 요렇게 돼서 요게 약간 차이나 칼라처럼 생겼는데 몸에 붙는 부분이 그래서 요 부분이 생각보다 까다로워서 그래서 요거를, 어, 여기를 요거 따로 하나 떼어내고 요거는 겹쳐서 이렇게 요렇게 하나를 떼어내고 요것도 따로 떼어내서 패턴 요렇게 따로 하시고 뒷목도 따로 잘라냅니다. 그래서 몸판을 재단을 하시면, 어, 요렇게 생겼습니다. 그러면 요거는 극감에서 바느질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요 부분이 보시면 여기가 일 점 오 정도, 여기가 합해서 이 점 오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끝에서 재단을 하시는데 요렇게 놓고, 어, 요거 직선으로 된 요거를 일단은 심지를 붙이신 다음에 요렇게 놓고 박습니다. 똑같이 놓고 박-, 어, 요거 박을 때 주의점이 이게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요. 어, 요게 요렇게 박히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박으시면 안 됩니다. 여기 이렇게 맞추셔가지고 이렇게 넘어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 하실 때 요 끝이랑 지금 끝감길이긴 한데 요 끝이랑 요 끝이랑 지금 요렇게 박혀야 돼요. 요렇게 박혀서 이렇게 뒤집어져야 되기 때문에 완성은 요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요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게 여기가 오목하게 들어간 부분이 여기 몸판 쪽 요렇게 끝감이 요렇게 되니까 오목하게 들어간 쪽이 요렇게 놓으셔야 됩니다. 요거 하실 때 요 부분을 특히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 부분은 완성선이 있으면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놓고 완성선끼리 이렇게 맞춥니다. 그러니까 밑에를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차이 나게. 여기가 약간 각지잖아요. 요렇게 놓고 여기 약간 시접을 좀 넉넉하게 줬습니다. 여기 전체가 일 점 오 되니까 여기 시접을 잘 맞춰 주셔야 돼요. 여기 시접이랑 여기 시접을 이렇게 표시해 놓은 데를 잘 맞추셔야 돼요. 정확하게 박는 게 관건입니다. 여기도 여기 만들었을 때 여기가 이 점 오가 되게 이 점 오 센티미터 넓이를 했으니까 일, 이 점 오가 되게 딱 맞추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일단 아래를 먼저 박겠습니다. 여기 부분이랑 여기 부분이랑 딱 맞아야 하는데 지금 한쪽이가 살짝 덜 박혔어요. 여기 딱 맞게 다시 하겠습니다. 요쪽 끝이랑 요쪽 끝이랑 정확하게 맞추셨으면 여기를 Y자로 잘랍니다. 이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Y자로 자르는데 반대편에도 정확하게 이렇게 할 때 여기 박은 선 거의 끝까지 자르시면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박은 게 이렇게 삼각이 돼 이렇게 잘렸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여기는 이렇게 서로 겹쳐질 거예요. 이렇게 겹쳐질 거라서 미리 얘를 먼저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 하나 하고 요게 두 장이니까 반대편에 하나 만들어 놓은 것도 있습니다. 그럼 겹, 이거 서로 겹치셔가지고 요 라인끼리 지금 여기 표시해 놨잖아요. 그럼 요거끼리 이렇게 박습니다. 이제 선을 정확하게 그어 놓으셔야지 안 헷갈립니다. 요렇게 지금 박은 거 요렇게 뒤집으셔가지고 요게 네 장이, 네 장으로 해졌을 거예요. 그럼 요렇게 한 거, 한 거를 요 반대편에 요거 똑같이 한 거 요거랑 요렇게 놓고 요쪽에 선 표시해 놨으니까 요 선대로 박습니다. 요게 실수가 많이 나오는 디자인. 이게 지금 하나 박아 놓고요. 요거 끝에 박은 요 안으로 들어가 하나 박아서 요 라인대로 다시 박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 박아 놓으시고요. 반대편에도 똑같이.
반대편에 껍데기를 박으시고, 그러면 요거는 이제 다시 요걸 폅니다. 요 시접이 좀 많으니까 좀 잘라내시고, 시접이 좀 잘라내겠습니다. 네, 요런데 울면은 모서리 부분에 살짝 가위밥 넣으셔도 돼요. 해주시고, 그러면 요걸 뒤집으시면 이 끝처리가 이제 이렇게 돼서 여기 이제 반대편 이렇게 되고요. 여기도 똑같이 하셔서 다림질을 하시면 훨씬 깔끔하게 되겠죠. 고정을 시키시고요. 요게 보기에는 안 어려운 것 같은데 약간 고난도더라고요. 먼저 아래 거를 요렇게 하시고, 요렇게 하면 끝이 요렇게 됩니다. 요렇게 요렇게 여기가 단추가 쭉 달리고 여기가 V자로 파집니다. 그러면 여기 안쪽에서는 요렇게 하신다. 요 시접이 안 보이게 안으로 다 넣으시고요. 요거보다 영 점 이 밀리미터 정도 크게 하셔서 끝에서 눌러 박아주게 합니다. 그래서 요 박은 선보다 조금 크게 얘를 잡으세요. 그래야지 안 보여야지 예쁘니까 요렇게 해서 해주시고요. 이쪽 편도 똑같은 방식으로 여기보다 살짝 크게, 요런데 뾰족한 부분이 울면은 가위밥 한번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안 옵니다. 그래서 여기 약간 영 점 이 밀리미터 정도 크게 놓으시고 핀은 바깥에 꽂으세요. 그리고 끝으로 나오는 요 부분에는 심지를 다 붙였습니다. 심지를 단추 여민 부분에는 다 붙이셔야지 옷이 깔끔하게 마무리가 돼요. 바깥에서 핀을 이렇게 꽂으시면 여기 박힌 게 보이죠? 이렇게 해서 위에서 한 번 더 눌러주겠습니다. 한 번 더. 요 사이를 박으시면 밖에서 안 박힌 것처럼 보입니다. 요렇게 해서 보시면 지금 여기를 박았는데 안 박힌 것처럼 보이죠? 여기 지금 박힌 게 보시면 요렇게 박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반대편에도 똑같이 박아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위에서 봤을 때 아까 삼각으로 해놨는데 여기를 어, 여자들은 오른쪽이니까 오른쪽 얘가 오른쪽이 위로 올라가게 해서 요렇게 하셔가지고 여기가 정확하게 딱 맞으셔야 돼요. 그래서 크게 하시면 보기 싫으니까 요렇게 맞아야 되니까 요렇게 서로 겹쳐 주신 다음에 요걸 뒤집으시면 여기 아까 삼각으로 박은 게 여기 자른 게 요렇게 있죠. 요 부분을 박습니다. 요 삼각으로 자른 부분, 요 부분. 지금 여기 삼각으로 된 거 있죠. 여기, 여기를 요렇게 박아줄 겁니다. 여기를. 그래서 요 삼각으로 자르실 때 요 끝에를 정확하게 안 자르시면 약간 우는 듯 하는 거는 끝까지 안 자르셔서 그래요. 그러니까 여기를 끝까지 자르셔가지고 여기 끝에는 오버락을 쳐줍니다. 여기는 이제 보이시죠? 이렇게 이 부분 오버락을 치거나 아니면 바이어스를 쳐서 해주시면, 이걸 여시면 이 부분이 단추 달리는 부분이에요. 단추 구멍 하시고 이렇게, 그럼 깔끔하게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셨으면 여기 위에다가 차이나처럼 된 게 칼라가 있습니다. 요것도 심지를 붙였습니다. 요게 지금 심지 안 붙인 거고요. 여기는 심지 붙인 거예요. 밖에서 보이는 건 심지 붙이고 안 보이는 건 안 붙. 그러니까 요것도 내장을 자릅니다. 그래서 요것도 요렇게 놓으시고 요렇게 박으셔야 돼요. 박는 게 조금 상그럽습니다. 여기도 요렇게 하면 여기 곡선 부분이 어렵긴 하겠죠. 근데 여기 보기에는 되게 쉬운데 나름 까다로운 거라서 요렇게 하셔갖고 돌아가면서 요렇게 핀을 잘 꽂으셔야 돼요. 여기까지 오셔가지고 딱 멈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이 많죠. 여기까지 요렇게 박으시면 뒤집으면 요렇게 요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 붙이는 게 만만치 않으니까 요것도 일단 어깨 맞추셨으니까 요게 정확하게 했으면 어긋날 일이 없어요. 그러니까 대충 하시면 안 되고요. 정확하게 맞추셔야 돼요. 요렇게 하셔서 이 부분이 곡선이잖아요. 곡선 부분을 잘 맞추셔야 돼요. 안 맞는다고 얼러리뚱땅 하시면 안 되고요. 이렇게 아까 지금 약간 큰 것 같은 경우 이렇게 하시면 맞습니다. 그러니까 맨 처음에 끝에 맞추시고 이거 할 때 여기 끝에 맞추시고 여기 맞추신 다음에 나머지는 약간 큰 것 같아도 이렇게 맞춰 올라가시면서 살짝 잡아 당기면 맞습니다. 요런 곡선 부분 요런 게 되게 많아요. 꼭 주의하시고요. 요 부분을 박아 보겠습니다. 여기도 시접 많으시면 시접 좀 이렇게 잘라내요. 뒤집으시면 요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원래 같은 색으로 해야 되는데 보이라고 제가 틀린 색으로 해서 그래요. 반대편에도 여기도 맞추셔서 얘도 시접 좀 잘라내시고 얘를 뒤집으시면 시접은 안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여기 칼라 쪽으로 넣으시고요. 그러면 요런, 요런 모양이 돼요. 그러면 반대편에 하나 더 있는 거 요거 서로 마주대는, 아까처럼 똑같이 서로 마주대셔서 얘네끼리 박으시는 거예요.
음, 요거 하실 때 물어보시는 분들이 여기를 먼저 카라를 만들고 그럼 여기서 이렇게 끝에서 이렇게 눌러 박아 주시냐, 주시면 안 되냐고 요렇게 하면 되게 쉽거든요. 근데 여기가 예쁘게 라인이 안 나옵니다. 이렇게 하시면 진짜 예쁘게 안 나와요. 그러니까 이거 하시더라도 그냥 요거 맞추셔가지고 하세요. 요렇게 박으셔갖고 요거, 요것도 뒤로 넘어갈 겁니다. 요렇게 하시고 여기도 반대편에 있는 거 요렇게 하셔서 얘도 똑같이 박아주겠습니다. 바늘 꽂으시고 이렇게 돌리신 다음에 여기 지금 요 부분 완성된 부분 여기 끝에 요거 시접 요렇게 접으셔도 돼요. 접으셔가지고 하시면 더 깔끔하게 정리를 하실 수 있어요. 일단 한번 펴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반대, 여기도 시접 잘라내고 반대편에도 또 하겠습니다. 여기 시접도 여기도 잘라내시고요. 또 반대편에 여기 선이 있으니까 선 따라서 하겠습니다. 어, 요런 거 할 때 그래서 실표뜨기나 아니면 완성선을 이렇게 정확하게 해 놓으셔야지 넓이가 똑같아져요. 시접을 똑같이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틀리게 박으실 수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선을 그려 놓으셔야지 뒤집었을 때 요 넓이가 일정하더라고요. 끝에 맞추셔서 이렇게 박으신 다음에 얘도 이제 뒤집어서 요렇게 하시면 여기 모서리 부분 삼각으로 잘라내시고 요렇게 해야지 여기가 깔끔하겠죠. 그러면 완성이 되면 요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아까처럼 똑같이 요 시접을 칼라 속으로 다 넣으시고요. 여기도 요렇게 요거보다 영 점 이 밀리미터 크게 해서 밑에 하는 것처럼 여기도 여기를 박아줍니다. 그러니까 옷에는 어, 이렇게 디자이너 옷은 요렇게 하는 게 생각보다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 아니면 끝에서 눌러 박아주면 약간 좀 싸구려 느낌 나요. 요거는 안 보이게끔 요 사이를 박습니다. 그러니까 요런 부분이 튀어나오니까 삼각으로 여기 잘라내시고요. 여기도 시접을 잘 집어넣어서 그러니까 요런 부분 박을 때 되게 두꺼워서 여기가 안 이쁠 때 있습니다. 안에 시접을 좀 잘라내시고요. 끝에 시접을 약, 얄쌍하게 하신 다음에 집어넣으시면 돼요. 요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여기가 잘 안 되면 보통 요런 가위를 놓으시고요. 여기 이렇게 요렇게 좀 두드리, 두드리면 여기 얇아지거든요. 그렇게 해갖고 박으면 요 부분이 납작해져서 박기가 조금 수월합니다. 요렇게 하면 납작해져 갖고 여기가 깔끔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도 요렇게 해서 안쪽에서 박으시고요. 이렇게 반대편에도 똑같이 합니다. 어, 제가 요거를 옛날에 여기, 여기 이렇게 톡 튀어나오게 여기가 차이나처럼 요렇게 해봤어요. 여기가 너무 이렇게 죽어서 안 예쁘더라고요. 여기 살아나가지고 그냥 그래서 요 라인 할 때 같이 이렇게 사, V자로 잘라냈어요. 그러면 얘가 옷을 입으면 요렇게 생겨요. 여기가 V자고 여기가 일자로 단추가 달리고 여기가, 여기가 이제 벌어진 옷이에요. 요만큼이. 그래서 여기가 요렇게 사선으로 돼야지 실제로 입었을 때 예쁘더라고요. 여기가 여기 살려서 요렇게 하니까 차이나 칼라처럼 하니까 예쁘지가 않아서. 그리고 이제 초보자들이 하실 때는 여기 이렇게 집어넣는 게 너무 어렵다 그러시면 여기 오바를 치세요. 여기 끝에 오버록을 치거나 아니면 심지를 붙일 때 여기 깔끔하게 하신 다음에 요렇게 놓고 그냥 위에서 요렇게 해주면 조금 더 수월하게 되기는 하는데요. 해보시면 이렇게 해서 수월하기는 해요. 이렇게 해서 여기가 오버록이 너덜너덜너덜하게 보이는 거랑 얘처럼 해서 여기를 깔끔하게 정리한 거랑 느낌이 완전 틀려요. 이렇게 오버록을 그냥 치시면 되게 싸놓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여기도 다 집어넣으시고 이렇게 해서 여기 한번 박아보겠습니다. 요쪽에 끝에 노루발 끝을 여기 완성, 여기 지금 선 있는 데 있죠. 박은 선 있는데 거기다가 딱 맞추시면 여기 끝에 딱 박혀요. 그러면 꼭 안 박은 것처럼 박았는데도 불구하고 꼭 안 박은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 사이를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끝이 박힙니다. 여기, 여기가 박혀서 깔끔하게 되니까 이렇게 돼서 여기 단추에서 단추 구멍을 해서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벌어지는 옷이 됩니다. 그러면 뒷판이랑 연결할 때는 뒷판에도 이게 얘가 있습니다. 뒷판에도 보시면 똑같이 얘가 있으니까 얘도 뒷판 맞추셔서 얘도 뒷판 요것도 두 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요거 하실 때 항상 이렇게 물어봐요. 여기서 그냥 이렇게 눌러 박으면 안 돼요. 눌러 박으면 편한데 옷이 예쁘지 않다 그랬죠. 이렇게 눌러 박으시면 안 되고 여기서 요렇게 맞추시면 박기가 되게 나쁘기는 합니다. 요렇게 해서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구부러지잖아요. 나쁘긴 한데 말했듯이 여기 양쪽 끝에 맞추시고 이쪽도 양쪽 끝에 맞추시고 이렇게 해서 얘도 박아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거 해서 나중에 어깨를 이제 이렇게 어깨끼리 요렇게 어, 여기 박으실 때 여기 위에 요거 박기 전에 하나만 요거 하나만 달고 얘도 하나만 다른 상태에서 앞에도 요거 하나 안 달고 어깨 요거 하나 안 다른 상태에서 요 덧단끼리만 먼저 달아서 어깨를 먼저 박을게. 어, 여기 어깨를 얘네끼리 요렇게 먼저 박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안단끼리 요렇게 박으시고요. 지금 이거 한쪽에는 제가 뒷판을 안단을 안 해서 한 다음에 얘를 이제 요렇게 박아서 뒤집으시면 앞에만 하려고 생각을 해갖고 안 해가지고 얘도 뒤에 어깨랑 요렇게 마주대서 박았다고 치면은요. 그러니까 어깨를 먼저 박고 요 안단이랑 요 안단 나중에 해서 하나를 더 요렇게 만들어서 요렇게 하면 요게 V자 모양이 돼서 요렇게 돼요. 그래서 한쪽만 하고 안 해서 요렇게 하면 여기가 요렇게 벌려져 가지고 요렇게 V자 모양이 돼서 요거 네 장, 요거 네, 요거 네 장, 요거 네 장, 요거 두 장 해서 필요하면 요렇게 해서 여기 단추만 다시면 돼요. 여기 어, 주의하실 점이 뭔가 하면 얘 붙이실 때요. 밑에 요거 붙일 때만 주의하시면 돼요. 요거 붙이실 때 여기랑 여기랑 붙이는데 요렇게 하면 잘 맞는 것 같거든요. 그러면 이게 뒤집어지시면 반대가 돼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박아서 이렇게 박으면 여기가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제가 처음에 이렇게 해서 실패를 해갖고 다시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실 때 요거 하실 때 여기 박을 때 주의하시고 요쪽에 오목한 데랑 여기 볼록한 데랑 박는 거예요. 여기랑. 그래야지 실제로 만들었을 때 딱 맞습니다. 요것만 주의하시고 여기를 박은 다음에 얘도 만들어 놓으신 다음에 여기를 Y자로 잘라요. Y자로 자르셔서 삼각을 여기 이렇게 삼각을 박아 주셔야지 여기 끝이 깔끔하게 됩니다. 이거는 더 길게 하셔도 되거든요. 요렇게 해서 예쁘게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